됐어, 됐어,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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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ce, nice.
자, 추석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뱃살 빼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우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필입니다.
네, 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노크입니다.
예.
전차입니다.
따십니다.
네, 오늘 뱃살 확실하게 빼드리겠습니다. <laughs>
그지?
그래, 이거거든.
오, 좋아. 이거예요. 아, 근데.
따시님을 믿어봐.
좋아요. 자, 이제 중심 잡고, 으악. 근데 아깝게 있으니까. 오, 좋아요. 오, 겁나 늘었어. 오.
믿어, 믿어, 믿어.
몸이 뒤에 있죠? 택도 없어요.
아, 씨, 왜 못하지?
우리 선수. 드디어, 드디어 개구리 뒷다리가 나왔죠?
잡아, 잡아, 잡아.
오, 잡아, 잡아.
아, 오케이, 다시.
개구리 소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아!
자, 연휴 특집이에요, 연휴 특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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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이 나왔는데?
오! 됐다! 됐다!
잡아!
됐다, 됐다.
잡아, 잡아, 잡아줘.
자. 오, 잘못 들어갔어요. 루크님 도전합니다. 오!
와, 대박.
저쪽으로 가야 돼?
성공입니다. 오! 오! 아, 조금 잘못 들어갔다. 고매전차님. 좋아요. 아, 거기서 방향이 바뀌네. 어우, 이분은 아주 휠이 아주 바꾸더니 깡패예요. 개구리 뒷다리 소년 성공입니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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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대박이다.
언니도 도전합니다. 그렇죠. 오, 댄싱 봐. 잡을 수도 없고 징역 6개월 잘못하면. <laughs> 좋아요. 요번에 좋아요. 아, 제일 센 데로 갔어. 제일 센 데로. 잘 잡았어. 아유. 자신님. 아, 뒷바퀴 또 빠질 것 같아. 예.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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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어.
아,
밀면 안 돼.
좋다.
좋다.
좋다. 아, 잡아, 잡아, 잡아. 선수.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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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laughs> 됐어요.
오, 나이스.
성공입니다.
오, 나이스.
너무 껌이고. 다시님. 그냥 지나가는 길인데?
그러네, 태극기 코스. 태극 코스.
아, 아까 거기가 아니야. 아까 거기가 아니야. 오!
3만 원.
루크님이 조향으로 올라갔는데 제가 못 찍었어요. 다시 찍습니다. 과연? 오! 아, 될 뻔했어. 좋아요. 오, 좋아요. 아, 한 번만 뛰었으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놓쳤어, 놓쳤어. 이리야, 놓쳤어.
아, 네.
아, 뭐야. 될 뻔했어.
가능성 있어.
나이스입니다.
내가 잡을게.
좋아요. 아유.
몸을 좀 더 더 썼으면 좋았을 텐데.
올라갔습니다.
오, 오.
좋아요.
오케이.
예, 좋습니다.
깔끔해.
어우, 될 뻔했어.
됐다!
오!
페달이 샀다.
상당히 좋았다.
좋아, 좋아.
다시님, 방향전환 성공해야 돼요. 됐어요. 각 좋고요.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
후루룩! 돌빼기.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laughs> 땡입니다.
네, 내렸어, 내렸어.
땡이. 그렇습니다.
아, 친구야.
아, 덕분에 잘 보냈네.
좋아요, 좋아요. 됐어요. 자, 이제 정확히 방향만
아예 못 갔어. 아,
천천히 출발. 좋고요.
아예 아무도 안 잡아주면 어떡해!
<laughs> 아무도 안 잡아줘. <laughs> 6개월 살까봐 그래요. <laughs>
4일날이니까. 4일날 들어간다니까. 그래. 아무튼 알았어.
됐어요. 됐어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면 돼요. 자, 식용 개구리 뒷다리를
남자 가빠있지!
거의 매일 <laughs> 먹다시피 하는
어디 봐.
개구리 뒷다리가 호핑의 힘이에요.
잡아줘야 돼.
실패입니다.
나 지금 뛰기 뛰어.
뛰긴 뛰는데 방향 전환이 아주 안 돼. 빠르지가 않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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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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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쫄지 말고 가요. 가요. 성공!
성공!
하나 더. 부들부들.
아, 아깝다.
이리 선수가 이 코스 저 맨 마지막에서 한번 날아갔고 예전에 트라우마가 살짝 있는 곳이에요. 개구리 뒷다리. 좋아요. 잘 됐고요. 발만 맞으면 되는 건데 발이 안 맞았어요.
500원.
됐어요. 좋아요. 좋아. 좋아요. 살렸어요. 좋아요. 오늘 별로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성공입니다. 최초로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아이. 네, 좋습니다. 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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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망설였어요.
아유, 저 뭐.
<laughs> 아웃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 아닙니까?
님, 아, 실패입니다. 1위 선수 성공인가요? 깔끔한 성공을 했고요. 아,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형이 갈 수 있는 대로만. 앞에 보고 멀리 봐야 돼, 멀리. 밟어. 그대로, 그대로 와. 그렇지. 형이 갈 수 있는 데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거기까지 올라와봐, 올라와봐. 끝까지, 가는 데까지. 올라가. 아. 눈 찍혀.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돼, 평지에서. 연습 안 해봤어.
올려. 오케이. 형 끝까지 가봐, 끝까지, 끝까지.
아, 그쪽 아닌가?
올라갔고요.
가, 가. 아, 1,000만 원! 나이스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저 위에까지 쳐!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여기 간만에 왔어요. 간만에 미션을 여기 합니다. 1위 선수. 일단 엔도턴이나 호핑으로 돌려야 좀 있어 보여요. 굳이 저렇게 뭐지? 어떻게 할 건데요? 보여주기죠? 완전 보여주기. 왜 그러세요, 저한테? <laughs> 아, 많이 자랐다, 소나무가. 어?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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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밟어, 그냥 밟어.
아이고.
소나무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수구리 해야 되는데? 수구리.
오, 좋아, 좋아, 좋아. 밟아, 밟아, 밟아.
그냥 막.
좋다.
잘 들어갔어요.
아, 힘.
아, 못 살리네.
그 좌측으로, 좌측 올라가야 돼.
아우, 이게.
오, 나이스. 오! 트럭, 트럭!
오.
통과!
성공입니다.
Good. 자, 이제 루크는 여기 이제 바로 집 주변에 쳐야 돼.
야, 못 살리네.
안 돼, 안 돼, 안 돼. 잘못했어, 잘못했어. 형 멀리 봐, 멀리. 밟아, 밟아, 그냥 밟아, 그냥 밟아. 그렇지. 내려가.
글로 갈 거예요.
<laughs> 형 내려가요.
여기 그냥 다운하면 되는데.
네. 좋아. 올라와. 좋아, 나이스.
성공입니다.
아, 형 발 타고 올라가야지. 그래, 그대로, 그렇지.
그냥 발, 뭐, 안만 보고. 안만 보고. 저거. 아우. 높기 때문에 균형 한번 이루면. 나이스, 나이스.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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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보고.
아, 잘못 들어왔어요. 땡입니다.
됐다.
아, 좋아요.
됐다. 아!
에이.
멀리, 멀리, 멀리.
좋아요. 좋아요. 살렸고요. 살렸어요. 자, 이제 기술 나오죠? 아이고.
멀리, 멀리, 멀리. 오, 좋았어, 좋았어.
아유. 오, 뭐지?
왜?
안 보여, 안 보여. 됐어, 됐어, 됐어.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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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언니 밟아, 이제 밟아.
아이씨. 됐다.
아, 나 안 할래.
나이스.
이프로님 큰일 났어.
아우씨, 내가 이거 왜 한다 그랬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됐어, 됐어.
오! 아헤!
이래 어필이 살지.
그러죠? <laughs>
아하.
그래, 밟아, 밟아!
아, 이리 와.
오!
오오오.
오! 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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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자, 성공.
우와!
성공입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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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에이.
그렇게 올라가라.
<laughs> 야, 뭐로 가도 가면 돼.